이감자님.
이번 판 일 등하면 오만 원.
이씨! 아, 어떻게 함! 그럼 반군 가야 되나? 해보자. 반군 가보자. 나 반군으로 정했어 그냥. 어? 좆됐는데? 어? 렙업을 하라고? 삼? 이거? 이거? 계속 렙업을 치라고? 계속 찾으라고? 이레를 써야 된다고? 저격수에 집중을 줘라. 럼블 나오면 집어. 어? 어, 나, 나 일 등이야? 미쳤다. 빵! 어, 일 등이다. 저 이거 진짜 못하겠어요. 이해가 안 돼요. 아니야, 내가 잘하는 게 아니잖아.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.
이봐 잘하잖아.
사람들이 시키는 대로 해서 일 등 해서 좀 열받겠다. 내가 미안해. 이게 모든 덱마다 reroll을 해야 하는 타이밍이랑 렙업하는 타이밍 다 달라요. 오케이, 저 접을게요. 내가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닌 것 같아.